예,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6절부터 25절까지 되겠습니다. 먼저 제가 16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을 인하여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내가 와서 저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저희 율법에 기록된 바 저희가 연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25절까지 낭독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공부해야 될지, 전공을 무엇을 택해야 될지, 졸업하면 직장을 어디로 정해야 될지, 결혼 배우자는 어떻게 택해야 될지, 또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교회를 정하는 선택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모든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선택을 잘못하면 인생이 실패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오랜 전통을 자랑하던 회사들이 품목 개발을 할 때에 잘못 선택해서 어려움을 겪는 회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승승장구하던 일본의 가전업체들도 품목을 잘못 선택해서 어떤 경우에는 수천억 원의 손해를 보기도 하고 그 결과로 또 수만 명의 리스트라가 되는 그런 일도 있지 않습니까? 반대로 선택을 잘해서 세계 기업으로 성장한 것도 있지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하셨을 텐데 성공적인 선택을 해오셨습니까? 또는 실패를 거듭하는 선택을 해오셨습니까? 내가 그때 그 선택만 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선택만큼 너무 잘했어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성공적인 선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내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어느 길이 첩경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앞에 높은 건물이 있고 산들이 있어서 우리가 앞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방향도 잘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평면적인 곳에서 살기 때문에 앞에 뭔가 가리고 있으면 그 뒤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가 길이 뚫려 있는지, 그래서 가장 가까운 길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평면적인 환경에서 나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황하면서 또 길을 잘못해서 허송세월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높은 곳에서 밑을 내려다 보게 되면 아무리 높은 건물이 있다 할지라도 앞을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다 보입니다. 위에서 보면 어떻게 가면 길이 뚫려 있는지, 빨리 갈 수 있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밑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첩병의 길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그 길로 가면 만사 형통일 수 있습니다. 평생 동안 그런 모습으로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가다 보니까 또 길이 몇 갈래가 나옵니다. 그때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이렇게 기도하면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길을 알려주십니다. 또 가다 보면 또 갈래길이 또 나옵니다. 또 기도합니다. A, B, C, D 이런 길이 나올 때 하나님께서 A다라는 마음을 주시면 또 그리 가는 거지요. 이것이 예수를 믿고 기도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자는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여기서 선택이란 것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택하는 게 아니라 나는 택함을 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일반적인 구원의 선택이 아니라 제자들을 사도직으로 부르는 특별 선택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신앙이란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에 응하는 선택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머뭇거리시면 안 됩니다. 아멘 하시고 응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도록 허락하시면 얼른 순종하고 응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엔 조건이 있어요. 그것은 과실을 맺고 과실이 있는 자에게 해당된다는 말씀입니다. 또 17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될 때 몇 가지 관계를 갖게 됩니다. 첫째로 본능적이고 자연적인 관계를 가집니다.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새끼를 보호하고 젖을 먹이면서 사랑합니다. 젊은 남녀는 만남을 통해서 자연적으로 서로 끌리게 되고 있습니다. 사랑의 불길을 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런 사랑은 누가 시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본능적이고 동시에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제가 온누리교회 있을 때 청년부에 많은 청년들이 있는데 어느 자매가 어느 청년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 형제를 보면 마음이 끌리는 거예요. 아하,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 형제를 보거나 생각할 때마다 내 마음이 저 끌리게 되면 이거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알겠습니다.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냥 자연적으로 끌리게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때 끌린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이 드디어 나한테 응답하셨다. 이렇게 확신을 가진 이 자매가 드디어 용감하게 그 형제를 찾아갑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형제가 나의 남편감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그러니까 이 형제가 얼마나 황당합니까? 근데 이 형제 또 지혜로워요. 아니, 하나님께서 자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나에게도 말씀해 주시면 내가 확신하겠습니다. 나에게는 아직 말씀이 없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자연적인 것을 갖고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하면 좀 곤란한 거죠. 그래요.
또 두 번째는 의무적이고 쌍방적인 관계를 가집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도 나를 사랑해야 돼 라든가 내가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나도 너를 버린다는 식입니다. 흔히 말하는 give and take식 사랑입니다. 어찌 보면 매우 그럴듯하고 합리적인 생각이 듭니다. 주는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주는 게 우리가 경험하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방적이고 의지적인 관계를 가집니다. 상대방의 반응이나 조건이나 환경에 상관없이 마냥 사랑하는 것입니다. 왜 그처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면 무조건 다 좋다고 대답합니다. 모든 사람은 그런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야곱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창세기에 이삭의 아들 야곱이 나오는데 가만 보면 이 야곱이 좀 사랑을 아는 남자 같아요. 사랑하는 라헬을 아내로 삼기 위해서 7년, 그리고 또 7년, 14년간을 열심히 종같이 장인의 일을 섬기면서 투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14년간을 투자하고 희생하는 야곱이야말로 정말 사랑을 하는 남자가 아닐까라는 것이죠. 평생 그는 변함없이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사랑하면 정이 생깁니다. 또한 정이 사랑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어머니들이 딸을 시집 보낼 때에 이것저것 많은 것을 싸주어 보내지 않습니까? 정이 있어서. 충분히 다 싸주었는데도 막상 떠나려고 하니까 부족하다고 느낀 어머니는 또 잠깐 하면서 이것저것 찾아서 또 싸줍니다. 어머니의 정은 이 어머니에게도 정이 있고 딸에게도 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정과 이 딸의 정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머니의 정은 주어도 주어도 부족하다고 느끼는 어머니의 정은 정의 여운이 있어요. 딸은 보통 정의 여운까지는 기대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것이 일방적인 사랑이 아닐까요? 떠나는 딸은 눈물을 흘리며 석별하지만 가끔 눈물 안 흘리고 좋다고 웃으면서 떠나는 딸도 있어서 엄마의 마음이 가끔 안타깝기도 합니다. 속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정의 여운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생명까지 내어주는 일방적인 사랑, 의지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사랑과 전혀 다른 네 가지 형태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는 털끝만큼도 몰랐습니다. 사랑에 대해서는 우리는 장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강력한 구애하는 데에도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았던 과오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고 실패를 경험하면서도 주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고 그 거절당하는 사랑을 포기하지도 않으시고 기다려주시며 끊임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버거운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둘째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핏줄이라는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 조건도 없이 우리를 선택해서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먼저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은 전혀 조건이 없으시기에 우리에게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하나님께 원망과 원성을 많이 갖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그 많던 할 말을 모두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주님, 제 인생을 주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셋째는 예수님의 사랑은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이라 해서 다 모두 같은 사랑이 아닙니다. 인간들은 이거는 굉장히 세기적인 사랑이다라고 떠들지만 그 사랑의 마지막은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이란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축복을 만들고 축복은 행복을 만듭니다. 사랑은 파괴가 아니고 복수도 아닙니다. 절망이나 좌절이나 포기는 더더욱 아닙니다. 사랑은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고 기대하는 희망입니다. 사랑은 죽어서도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도록 합니다. 사랑을 모르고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가르쳐줘서 폐쇄적이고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파괴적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사랑의 능력입니다. 흉악한 범죄인들을 보면 자라온 과정에서 그들은 사랑을 받지 못해서 깊은 상처를 입고 인격이 파괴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짐승보다 못한 그런 사람들을 녹일 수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넷째는 사랑은 기적을 만듭니다. 사랑하면 미움, 분노, 증오의 벽을 넘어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치 세계에서는 정적이 있고 또 사업에는 경쟁자가 있듯이 우리도 살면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면 그것은 분명히 기적입니다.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은총이요, 또 응답받을 때 더 큰 은총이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모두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것을 뺏어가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주면서 기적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은 사랑을 받아봐야 남에게 사랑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남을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결코 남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구원할 수 있는 영원한 가치는 바로 용서와 사랑입니다. 시대와 역사와 문화와 환경을 초월해서 이룰 수 있는 영원한 가치도 용서와 사랑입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와 언어의 인정을 뛰어넘는 것도 용서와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모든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고 주님의 최고의 명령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용서가 아니라 복수를 찾고 있고 축복이 아니라 저주, 생명이 아니라 죽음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어둠이 빛이 찾아왔을 때 결코 환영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빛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환영이 아니라 거절이고 칭찬이 아니라 비판인 것입니다. 빛의 자녀에 대한 본질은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17절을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을 알라. 예수를 믿게 되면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배우고 경험하고 그런 수많은 것들이 그런 전통도 있고 관습도 있고 사상도 있고 이념도 있고 철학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를 믿고 보니까 그동안 내가 잘못된 전통과 관습과 사상과 이념과 철학이 많았던 거예요. 이런 잘못된 것들을 모두 깨고 부시고 진리 속으로 들어오는데 그냥 쉽게 들어오지 못합니다.
갈등과 고민이라는 절차를 거치면서 버릴 것은 버리고 새롭게 할 것은 새롭게 하며 포기할 것은 포기하면서 고칠 것은 고치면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니까 함께 사는 가족, 이웃, 또 직장의 사람들이 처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 예수 믿더니 좀 이상해졌다 라고 말하면서 같은 집에 살고 같은 직장에서 일하는데 분리가 오는 거예요. 논쟁이 벌어지고 이짐에 당하고 외톨이가 되고 소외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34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내가 화평을 주러 온 것으로 생각지 말라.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 놀랄 말이죠. 또 누가복음 12장 51절에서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아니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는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결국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족관계, 모든 가치관계가 깨어지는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갈등의 대상이 어떤 이념이나 사상이나 철학이라고 한다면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갈등의 대상이 어떤 사회나 어느 민족이라는 개념으로 말할 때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내 사랑하는 가족이 나를 미워하게 되고 내 직장 동료와 이웃들이 나를 미워하게 된다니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족이라면 피해 관계인데 피해 관계는 세상의 어떤 제도나 방법이나 철학보다도 본질적인 것이 아닙니까? 예수를 믿고 보면 물보다 진한 것이 피고 피보다 진한 것이 복음입니다. 혈연관계보다는 복음이 우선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 25절을 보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사람이 죽으면 혈연관계는 끝나지만 복음은 절대적이고 영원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본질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하면 나는 아직 복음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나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다고 하였을 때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이제 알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검을 주러 왔다고 했습니다. 검은 칼입니다. 이 칼의 용도를 우리는 끝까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수술을 받아야 될 환자가 아픈 통증만 달래느라고 약이나 마약으로 계속 처방을 하게 되면 그것은 오히려 그 사람을 더 빨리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수술해야 합니다. 아프고 고통스럽고 그렇지만 환부를 째고 나쁜 것을 다 긁어내야 합니다. 숨겨진 고름도 다 짜내야 합니다. 그리고 새살이 나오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사회에도 필요하고 우리의 가정에도 필요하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곪은 것은 감춰서는 안 됩니다. 째야 합니다. 짜내고 도려내야 합니다. 바로 이 역할을 칼이 하는 것입니다. 불화와 분열을 일으킨 이 칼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그 분열의 원인이 되었던, 그 분열의 씨앗이 되었던, 서로 미워하고 원수지간까지 몰고 갔던 그 원인이 되었던 잘못된 전통, 지식, 사상, 이념, 철학, 이런 것들을 전부 이 칼이 자르고 쪼개고 찌르고 도려내는 역할을 그 칼이 하게 됩니다. 시간이 좀 걸릴지 모르지만 이런 것들이 다 도려내어지니까 결국 새살이 돋아나오듯 가족이, 직장이, 사회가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이 칼은 모든 불신감을 다 잘라버리고 세상에 화평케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깨닫기 전에는, 칼로 수술하기 전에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것입니다. 철저히 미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인 그 영혼들을 위해서 비록 내가 미움을 받고 있지만 예수를 먼저 믿으신 분은 예수님께서 주신 검, 말씀의 검, 성령의 검, 사랑의 검으로 사용하셔서 가족 안에, 직장 안에 스며들어 있는 모든 잘못된 사상과 이념과 철학을 다 도려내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가는 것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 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거를. 오늘날 진리라고 하는 것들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또 어디에 소속해 있느냐는 이런 것으로 따집니다. 이쪽에 속했으면 이쪽으로 가고 저쪽에 속했으면 저쪽으로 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참 진리는 당도 없고 파도 없고 소속이 다르다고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23절을 보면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물질과 권력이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무신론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마귀를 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런 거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무신론 사상은 궁극적으로 마귀를 섬기는 일이 됩니다. 이미 세상 사람들은 사탄의 유혹이 되어서 우상이나 물질, 권력 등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제외하면 대상이 무엇이든지 숭배하는 쪽으로 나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습니다. 그것은 순전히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참 진리와 영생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임을 밝히고 그들로부터 조롱도 받고 핍박도 받으면서 고통 속으로 들어가 승리하는 차원 높은 믿음의 경지를 여러분께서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 진리 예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한다 할지라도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하며 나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